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대한민국.
사랑합니다.
에이미.
마입니다. 언니, 우리 요즘 한국 전통 문화 많이 배우고 있잖아요. 언니 어떠세요?
어, 저는 이렇게 아름다운 한국 문화들이 많은지 몰랐어요.
음.
참 좋았어요.
언니, 오늘도 우리 한국 아름다운 전통 문화 많이 배우게 될 거예요. 어, 봉사 탈춤도 배우고, 그리고 한국 무형 문화재 선생님들의 작품, 여기 있는 작품들도 보게 될 거예요.
와, 이 많은 작품들을 본다고요?
네, 맞아요, 언니. 그럼 우리 빨리 춤도 배우고 작품도 보러 가요.
무형문화재 배우기 세 번째 시간. 오늘은 우리의 전통춤인 봉산탈춤을 배우고 무형문화재 전시관에 들러 한국의 아름다운 공예들을 감상할 텐데요. 진정한 한국의 멋을 배우는 시간. 그 현장으로 출발합니다. 이곳은 문화재 보호재단에서 운영하는 한국문화의 집. 우리의 멋스러운 옛 문화를 이해하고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네.
선생님, 저희 오늘 봉사 탈춤 배우러 왔는데 혹시 어떤 춤인가요?
네. 예, 어, 요 봉산탈춤은요, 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춤이라고 할 수 있고요. 예, 그다음에 굉장히 활달하고 남성적이고, 예, 역동적입니다.
음, 네.
그래서 젊은 혈기를 나타내서요, 춤이 시원시원합니다.
음.
우리나라 중요 무형문화재 제십칠 호인 봉산탈춤은 산대도감 개통극의 해서탈춤에 그 뿌리를 두고 있는데요. 과거 해서지방에서는 오일장이 서는 대부분의 장터에서 탈꾼들을 초빙해 일 년에 한 번씩 탈춤을 추며 놀았다고 합니다.
기본 동작 같은 거 혹시 가르쳐 줄 수 있을까요, 지금?
음, 열심히 하실 거죠?
네.
네, 열심히 할게요.
<laughs>
<laughs> 지금 여기서 이런 의상을 입고 하는 것보다는 어, 그래도 우리 한복을 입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삼을 또 손에다 끼고 저 안에서 다른 친구들이 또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네. 네.
네.
그 친구들하고 한번 같이 춰볼까요?
네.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봉산탈춤을 함께 배울 특별한 손님. 해외로 입양됐던 한국의 아이들이 어엿한 청년이 돼 한국 문화를 배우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So, how did you find us one today?
Um, well, we're um, I'm an adopted Korean, so we came with the group, and um, they are teaching us like culture, the culture of Korea, and so this was part of it.
Mm-hmm. Yeah. So,
이제 다 함께 봉산탈춤의 기본 춤사위를 배워보는데요.
낙양 해보세요. 낙양. 낙양. 동천. 동천. 이화정. 이화정. 시작.
크게 소리치며 과장되게 움직이는 기본 동작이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어 보이기도 하는 사람들. 한국을 채 알기도 전인 어린 나이에 입양되었지만 한국의 문화가 낯설지는 않은 모양입니다.
Find this one. How is it?
Oh, really interesting. Yeah, I like the um, drums and the performance.
의상을 한번 입고 겉옷을 가면을 한번 쓰고 해보실 분.
이번에는 복장을 갖추고 진행해보려 하는데요. 탈에 대한 설명을 들으며 마음의 준비를 합니다.
가면 같은 경우에도 색깔마다 의미가 있는데요. 이렇게 빨간 아까 춘 어, 얼굴에 쓰신 빨간 가면 팔목중춤 그 가면은 젊은 혈기를 나타내요. 붉은 피. 또 그다음에 검정 가면 같은 경우에는 늙음이나 죽음을 나타내요. 그래서 어, 노장 스님이라든지 그리고 또 그다음에 하얀색 가면 같은 경우에는 새색시나 또 우리 여기 예쁜 우리 여자분들 순수하고 때묻지 않은 예, 여러분들이 쓰는 가면이고요.
보통 가면극처럼 춤이 주가 되고 몸짓과 동작, 재담, 노래 등이 따르는 한국의 전통춤인 봉산탈춤. 복장을 입어보고 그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벌써부터 분위기가 달아오릅니다.
It looks it looks kind of scary, a little, like really, really scary. But I mean, when it's on someone, it looks a little different. Like it, it makes people look different. Oh, makes people look different. <laughs>
비록 서툰 동작이지만 다시 돌아가면 잊을지도 모르는 동작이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한국인임을 느끼며 자신만의 혼으로 춤사위를 펼칩니다.
I thought it was really cool. I wish that I understood the story better so that I could, you know, really understand everything and um, get more from the experience. But it was a good introduction. Um, and yeah, I thought it was great.
이곳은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중요 무형문화재 전수회관.
선생님,
이곳에서는 한눈에 보는 전통공예, 오늘과 미래를 잇다라는 주제로 전시가 열리고 있었는데요.
공예품을 만드는 기술을 가진 분들은 이렇게 무형문화재로 지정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약 칠십 개 정도가 종목이 지정돼 있어요.
음, 칠십 개예요?
네네. 정확히는 칠십일 개.
중요 무형문화재 장인들의 작품을 감상하고 약간의 과정도 체험해 볼 수 있는 이곳. 잊혀져가는 우리의 전통문화를 계승하고 발전시키려는 노력이 담긴 소중한 장소입니다.
아니, 이거 되게 재미있어.
이런 종목들은 사람을 지정하는 건 아니고 이거 한 기술을 지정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저기 꽃신 있잖아요. 저거는 화해장인데 사실 지금은 꽃신을 신지 않잖아요. 저런 옛날 신발을 요즘 이런 구두를 신지.
네,
근데 이런 기술들이 저희가 옛날부터 가지고 있던 기술들인데 이 기술이 사라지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걸 보존하기 위해서 국가에서 무형문화재로 지정을 해가지고 보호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는 장인을 직접 만나보기 위해 찾아가는데요.
안녕하세요.
두 사람이 찾아온 장인은 중요 무형문화재 제사 호 갓일 기능보유자 정춘모 선생. 갓은 조선 초부터 생성된 우리 민족의 문화로서 가볍고 화사한 것이 특징입니다.
하면서 이거는 지금 요거는 백립이라고.
백입이요?
백립인데 부모가 죽으면은 일 년간 이걸 쓰고, 이거는 무관이 신는, 무관들이 그 이제 행사할 때 쓰는 거.
네. 음, 아,
이거는, 이거는 흑립이라 그래가지고 이거는 보통 양반이 다 쓰는 거.
음.
하지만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부터 착용이 점점 쇠퇴해 지금은 그 명맥마저 끊길 상황이지만 장인은 묵묵히 우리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몇 사람이 동원해도 한, 한 사, 오 개월 걸려야 갓 한 개 만들어.
어.
그리고 선생님, 요즘 사람들이 갓을 안 쓰잖아요.
예.
그럼 왜 그렇게 계속 갓을 만들고 계시나요?
갓을 안 써도 그 우리 조상들의 얼이 담겨 있고 전통 문화기 때문에 이렇게 안 만들면은 이 보존이 안 되고 이제 끊어지잖아요, 기능이. 제자도 배우고 이제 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이제 배우러 오고 이랬는데, 그래 가르치고 이거 이제 계속 보존하기 위해서 만드는 건지.
살아있는 전통의 숨결 무형문화재. 하지만 우리의 힘이 모이지 않는다면 그 맥이 끊길지도 모를 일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우리의 전통 문화를 살리려는 노력이 꼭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 한국에서 입양된 분들과 같이 음, 공연도 보고 이렇게 춤도 배우게 됐는데 그냥 음, 다른 방송보다는 조금 더 특이한 것 같아요. 그분들한테 그 공연도 의미 있고 저도 그분 통해서 어, 한국에 대한 새로운 음, 측면도 그렇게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문화재 전시관의 물건들이 어떤 뜻인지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사라지는 문화는 그 우리 어, 외국인들에게 그 잘 알려질 것 같습니다.